네, 2024년 8월 20일 화요일 홀리리치 책 읽고 긍정 확언 20가지 힘차게 접하기 전에 오, 충격받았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이거 나눈 적 있는 것 같은데 벌써 1년 넘었으니까요. 생각의 비밀에 김승호 회장님이 약속 시간 변경은 늦는 거나 다름없다. 예, 무시무시합니다. 약속 시간을 변경한다는 건요, 그냥 늦는 거예요. 아, 특히 여기 보세요. 결제일, 우리가 뭐 물건을 이렇게 받아놓고 그 사람한테 대금을 지급해야 되는데 하루가 늦어졌는데 하면 우리가 아, 하루 갖고 뭐 이럴 수 있지만 그 사람은 막 하루가 목에 감긴 줄처럼 숨이 막혀 죽을 수 있다는 사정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분은 동업자들에게 몇 번 낚인 다음부터 지각하는 사람들에게 나줘본 다음부터 아, 무조건 시간 약속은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심지어 미용실 가더라도, 저 이거 저 할 말이 없는데, 저도 제가 예전보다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여전히 완벽하지 않아요. 여전히 저도 약속 시간 많이 변경했고 늦은 적도 많고, 야, 이러면 나는 잘 되기에는 야, 한참 갈 일이 멀었네요. 진짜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사람들은 실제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드물지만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자기가 약속을 나름 잘 지킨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5분 10분 정도 늦어도 정시라고 생각하고요. 일찍 온 사람은 더 많이 기다린 거거든요. 2배, 3배를. 그래서 1분도 늦지 마라. 약속을 변경하지 마라. 절대로 당일에는 특히 당일치기로는 변경하지 마라. 이 태도를 평생 유지하면 무조건 잘 된다는 거예요. 아내에게 10분 안에 들어갈게 했으면 10분 안에 뛰어서라도 가라는 거죠. 괜히 시간 얘기 잘못하면 안 되는 거죠. 저도 막 혼나기 싫고 괜히 미안하니까 찜찜하니까 괜히 언제까지 갈게요 해놓고 또 늦어. 야, 진짜 뻔뻔한 거야. 이러면 안 돼요, 진짜. 오늘 뭐 아침부터 정신 못 차리겠네요, 제가. 그 정도로 중요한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신뢰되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1. 나 7고 사람도 없는 7호 거룩한 월 3초부자 됐다. 이 교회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3. 아들딸 우리 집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서 자기 찾아갔다. 4. 우리 회사 행복하고 하나 되는 정말 하나 되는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산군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원 11조 했고 7. 600만 성경을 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영어로 강의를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대자 됐다. 12. 영어랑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으로 쓰임 빨았다. 13. 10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을 도왔다. 14. 성경 제대로 통독했다. 15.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인플루언서 됐다. 16. 아들 딸 창의 능력 공감 능력 기르도록 온몸으로 놀아주고 전자기기 끌려다니지 않는 AI를 주도하는 아이들이 됐다. 17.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세사 바이타민 넘쳤다. 18. 주식 부동산 경제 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 됐다. 19. 축구 성공했다. 20. 모두 긍정하고는 하나님 뜻을 이루어도 됐습니다. 약속 지키는 사람, 약속 지키는 사람, 약속 지키는 사람. 약속을 잘 지키려면 전날부터 그 전부터 계속 좋아야 돼요. 아, 저는 참 이게 평생의 싸움이에요. 평생의 싸움. 오늘도 한번 약속을 잘 지키는 멋진 인재 되시길 소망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